혹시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오브제 삼이사엘 컨버터블 세트 메탈 김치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깔끔한 메탈 마감으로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울리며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식탁이 풍성해집니다. 컨버터블 기능 덕분에 냉장과 김치 저장 공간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으며 방문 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설치받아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나 매일의 식사 준비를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